수요일 청년 큐티 청큐의 전광호 전도사입니다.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은 예레미야서 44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얼마 전 SNS에 올라온 영상 하나를 보았습니다. 지하철역 입구 부근에서 웬 취객이 난동을 부리고 있었습니다. 경찰관과 막 실랑이를 벌이고 고함을 치고 있는데 그때 듬직해 보이는 한 청년이 나타납니다. 주변 사람은 물론이고 그 영상을 보면서 저는 긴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와, 통쾌한 업어치기 한 판 아니면 싸우려나 보다 생각한 그 순간 저는 그 영상의 모습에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그 청년은 취객을 그저 가만히 포옹해 줍니다. 그러자 그 취객은 놀랍게도 잠잠해지지요. 그 취객은 그의 품 안에서 얌전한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아마도 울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취객뿐만 아니라 그들을 바라보는 그의 주변도 나도 잠잠해집니다. 그리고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아, 아직 참 살맛 나는 세상이구나. 우리는 그렇게 그렇게 연결이 됩니다. 현장에 있지 않았지만 시공을 달리한 사람들이 저 영상을 보며 너나 할 것 없이 서로 따뜻한 시선과 가슴을 맞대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핵인싸, 진정한 인플루언서의 모습이 아닐까요? 그 청년이 교회에 다니던 다니지 않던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경찰관과 실랑이를 벌이고 소란을 피우는 사람을 업어치거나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다가가 안아줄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용기 있는 그 청년에게 박수와 환호를 보내주고 싶습니다. 참 잘했다. 모든 사람을 직접 안아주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그 대신 이렇게 공감을 하고 체온을 나누며 더 나은 세상을 꿈꾸게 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순기능이 아닐까요? 누군가를 안아준다는 것, 그게 쉬운 것 같지만 쉽지 않듯이 모르는 사람과 가슴을 맞댄다는 건 참 힘든 일입니다. 선의조차 의심받기 쉬운 요즘 세상에서는 더욱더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어려운 순간을 넘어 일단 안아주게 되면 슬픔도 분노도 따뜻해지고 미움도 따뜻해지는 법입니다.
어쩌면 내가 아는 것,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의 어둠, 슬픔, 분노, 허공, 불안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을 다 안아주는 겁니다. 우리 아버지, 어머니, 가족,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러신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 가슴이 없다면 우리는 부모가 아니고 가족이 아니고 그리스도인도 아닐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의 아픔과 슬픔을 기쁨으로 변화시켜 주셨듯이 우리도 이 세상을 밝게 비추는 빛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끝까지 사명을 완수하려고 애쓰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요하난이 이끌었던 군대는 이제 이집트 전역으로 흩어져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바벨론의 포위망을 벗어나기 위해 도망하여 숨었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요. 예레미야는 어느 정도의 시간 간격을 두고서 이 지역 저 지역 흩어져 살고 있는 그들을 찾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남왕국 유다가 왜 심판을 받아 멸망하게 되었는지를 말씀하시면서 왕가와 지배계층, 관리들을 비롯한 모든 백성들이 우상숭배를 하였기 때문에 멸망하였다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안타깝게도 이집트, 애굽으로 피난한 이들 역시 현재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숭배의 죄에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오늘의 본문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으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재앙이 임했다는 사실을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앞선 부모 세대의 실패가 주는 교훈을 마음에 깊이 새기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에 항복하고 유다 땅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잠시뿐인 징계와 징벌을 피하기 위해 더 고단하고 험난한 삶을 택하게 된 것이지요. 그리고 그들에게 기다리고 있는 것은 영원한 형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야말로 생명과 평안을 보증해주는 지름길임을 예레미야로부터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도망자 신세가 되어 말씀을 무시하고 우상 숭배의 범죄를 계속하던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지요.
마찬가지로 우리 시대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얼마든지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여 듣지 않고 우상 숭배하는 죄악에 빠질 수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음을 이 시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조용히 다가오셔서 따뜻하게 안아주시며 괜찮다, 사랑한다, 다 알고 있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 모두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픔과 슬픔을 기쁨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어두운 곳을 환하게 비춰주시는 주님의 얼굴 구하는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